안녕하세요, 예유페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와우 서버 생존기 한번 찍어볼게요. 자, 이번 영상은 길라잡이 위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길라잡이를 보면 칠 단계죠. 돼지 가죽 획득, 소가죽 획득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죽어라 이 돼지 녀석들. 죽어라. 좋았어. 바로 이거야. 야, 근데 아침인데도 사람이 참 많네요. 역시 인기 서버. 아이, 시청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을 죽이고 있어요. 아니 이럴수가. 아이코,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자, 재료를 다 모았으니까 대장간에서 한번 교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목검이 없으신 분들은 이 도구 상점에서 목검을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러면 클리어했죠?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좋았어. 자, 그 다음에는 던전으로 이동을 해서 소 가죽을 사십팔 개를 얻어야 된다. 아니 이럴수가. 정말 많구만. 아니 이거 드랍률이 너무 낮습니다. 정말 빡세구만. 이 길라잡이 이거 심상치가 않아요. 오케이, 이렇게 교환을 해줄게요. 슬래시 스탯 입력? 슬래시 스탯. 아, 나 스탯을 지금까지 안 찍고 있었구나. 아, 이거 무기가 워낙 좋아서 이거 올힘 가겠습니다. 아, shift 클릭 시 공격력 스탯에 십 포인트를 투자합니다. 오케이, shift 클릭. 올힘 가지고요. 길라잡이 완료. 던전 이동 새끼 멧돼지 이빨 획득, 멧돼지의 엄니 획득. 오케이. 아니 이 친구들 이거 너무 리얼합니다. 털이 너무 리얼해요. 징그러워요. 뭐야 이거. 아니 이거 혈흔이 너무 잔인합니다. 혈흔을 이렇게 표시할 줄이야. 정말이지 기발하기 짝이 없구만. 좋았어. 좋았어. 우리 흑화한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지금 잡고 있어요. 아니 이럴수가. 구독자가 줄어드는 모습이 눈에 선하구만. 아니 이럴수가. 아니 이게 되게 귀여운 게 이 어미 멧돼지와 새끼 멧돼지가 같이 다녀요. 새끼 멧돼지가 이렇게 졸졸졸 따라갑니다. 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귀여우니까 먼저 발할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너도 따라가렴. 오케이, 퀘스트 완료. 철검 강화 상자 교환. 철검 강화 상자? 아, 이렇게 또 재료를 모아서 강화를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아무 퀘스트 클리어. 맵에 있는 퀘스트를 아무거나 한 개 클리어해보세요. 오케이, 좋았어. 너로 정했다. 돼지고기랑 소고기가 먹고 싶어. 잡아다 줘. 오케이, 잡아다 주겠습니다. 전 착하니까요. 자, 다 잡았으면 슬래시 Q를 입력해서 이렇게 퀘스트 보상받기 이걸 클릭해서 이렇게 보상을 받아줍시다. 길라잡이가 완료됐으니까 길라잡이도 완료해주고요. 십육 레벨 달성. 오케이, 이거 됐죠. 던전 이동, 새끼 멧돼지의 이빨 획득, 멧돼지의 엄니 획득, 좀비 살종 획득, 어, 이런 식으로 계속 길라잡이가 진행이 되거든요. 이 길라잡이를 따라가면서 계속 성장을 하시고 이 와우 서버에 점점 익숙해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길라잡이를 하시다 보면 이 서버가 어떻게 돌아가든지 대충 메커니즘이 파악이 되실 겁니다. 그 메커니즘대로 여러분들이 성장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